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새해 첫날인데 어, 뭐 영상을 좀 음, 급하게 좀 찍을 게 있어서 어, 좀 소개 좀, 좀 보여드리면서 조금 어, 육 년 정도 된 구칠이 엠인데 어, 외형 좀 한번 세월의 흔적 좀 한번 보여드리고, 그리고 지금 붐 실린더에서 지금 오일 누유가 조금 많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어, 그 누유되는 부분을 한번 보여드리고, 혹시 저랑 비슷한 어, 음, 경우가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게 두 번째거든요. 어, 시간은 만 사천오백팔십육 시간. 어, 그리고 이천십육 년식이라 이제 삼월 달이면 딱 진짜 만 육 년이 되거든요. 어, 그리고 겉에 이제 세월의 흔적 외형 한번 보여드리고, 그, 어, 붐에서, 붐 실린더에서 새는 거, 어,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아, 지금 외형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다시피 뭐 겉에는 그 육 년이라는 세월이 뭐 그게 뭐, 어, 변한 게 별로 없어요. 뭐 좀 페인트나, 어, 요런 뭐 타이어 흙받이에 이렇게 페인트가 이게 다 까진 거 외에 페인트 좀 색깔 변하고, 어, 벗겨진 부분 빼고는 뭐 외형은 뭐 아주 좋아요. 크게 변한 게 없어요, 외형. 뭐 타이어는 어차피 소모품이라, 어, 많이 달긴 했는데 아직도 쓸만은 하고요. 지금 미션이나 컨버터 쪽에는 어디 누유되는 부분이 하나도 없어요. 차는 엄청 깨끗하죠. 근데 제가 이제 영상을 찍으려고 이렇게 보시면 뭐 미션 쪽에도 어디 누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아, 앞쪽에 뭐 유압 컨트롤 쪽에도 그 보이시는 유압 컨트롤이거든요. 앞에 호스가. 음, 정면에 보이는 유압 컨트롤도 새는 부위가 없어요. 그 부위가 없어요. 그 바닥에 세워놓으면 떨어져 있는 부분이 하나도 없습니다. 어, 근데 제가 오늘 영상을 찍는 이유는, 어, 붐에서, 붐실에서 오일이 많이 새요. 그거 한번 보여드리려고, 어, 영상을 켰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운전석으로 올라, 오른쪽도 뭐 크게 어디 외형에는 크게 뭐 흠잡을 데가 하나도 없어요. 이렇게 페인트 까지는 거 외에는 뭐 멀쩡합니다. 지금 뭐 새는 것도 거의 없고 멀쩡한데, 어, 제가 이제 어, 오늘 좀 보여드릴 부분은, 아, 요거예요. 붐셀. 다 멀쩡한데, 어, 이, 지금 요게 하자인 것 같아요. 이게 제 느낌에는 뭐 원래 캐타하면 사실은 붐실이나 이런 게 새지 않거든요. 자, 근데 요게 한 번 처음이라고 하면 만 사천 시간 동안 처음이라고 하면 어, 좀 이해가 가겠는데, 어, 이게 두 번째예요. 이게 새 차 나와서 한 번 하고, 어, 저기 그때가 팔천 시간인가 한 번 교환하고 한 번 더 하고 이게 두 번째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정면에서 지금 오른쪽이 새는 거고요. 완전히 많이 새요 지금. 그리고 어, 왼쪽도 약간 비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요번에 작업을 하면 두 개 다 해야 될 것 같아요. 혹시 다른 분들도 구칠이를 타시면서 혹시 이런 부분이 있나 해서. 그리고 이런 실린더 샤워도 쪽도 어디 먹은 게 없어요. 너무 깨끗해요. 지금 손에 오일은 조금 묻는데 지금 굉장히 깨끗하거든요. 보시다시피 샤워도가. 근데 이게 그 셀 자체가 뭐 비품을 낀 것도 아니고 정품을 낀 건데, 요게 조금 그 이런 부분에서 그러니까 예전 같지 않고 캐타가 내구성이 좀 많이 떨어진다 하지 않나 싶기는 해요. 그러니까 다른 분들도 혹시 이런 경우가 있는지 궁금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봤어요. 감사합니다.